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용인 사는 남자 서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인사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가 각종 도전을 해보고 실험도 해보고 여러가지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면서 한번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여러분들이 주시는 뭐 도전 영상이라든지 도전할 도전거리라든지 그런 것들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여태까지 제가 도전했던 뭐 각종 도전거리들, 뭐 여태까지 했던 컨텐츠들 간략하게 뭐 편집해서 같이 이 영상이랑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도전 과제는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아우, 아우. 미친놈.
가냐? 시력이 안 좋아서 지금 몇 명 있는지도 안 보여.
국물 기가 막히다 형 진짜. 이거 장난 없다.
바람 못 뛴다 진짜. 바람 미쳤네.
트럭에 계신 분. <laughs> 내 방송인 거 어떻게 알고 왔지? 일단 <laughs> 갈게요.
안 되지. 무말랭이까지. 일단 주문은 다 해.
39,800원. 기깔지게 한번 찍어서.